네, 오늘도 왕들의 이야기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제 열왕기상 20장을 볼 텐데요. 아합 왕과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는데 그 은혜대로 살지 못하는 그 이스라엘 왕의 모습을 통해서 오늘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하나님 앞에 이 부분을 한번 우리가 돌이켜볼 수 있는 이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가 계속해서 올 때 우리가 깨닫고 우리가 더 하나님 앞에서 깊어지고 넓어져야 되는데, 우리 하나님의 승리를 나의 승리인 줄 아는 그런 어리석음 때문에 하나님의 그 은혜를 더 깊이 있게 깨닫지 못하는 그런 우리의 삶의 자리가 있다면 깨닫고 돌이킬 수 있는 오늘 이 시간 되기를 원하고, 나에게 모든 것 공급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이 나의 인생 가운데 어떠한 분이신지 그 하나님의 광대하심과 하나님의 한량 없으신 그 은혜에 다시금 눈을 뜨는 오늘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 성경 말씀은 열왕기상 20장 22절부터 27절까지 말씀 봉독합니다. 그 선지자가 이스라엘 왕에게 나와 이르되, 왕은 가서 힘을 기르고 왕께서 행할 일을 알고 준비하소서. 해가 바뀌면 아람 왕이 왕을 치러 오리이다 하니라. 아람 왕이 신하들이 왕께 아뢰되, 그들의 신은 산의 신이므로 그들이 우리보다 강하였거니와 우리가 만일 평지에서 그들과 싸우면 반드시 그들보다 강할지라. 또 왕은 이 일을 행하실지니 곧 왕들을 제하여 각각 그곳에서 떠나게 하고 그들 대신에 총독들을 두시고 또 왕의 잃어버린 군대와 같은 군대를 왕을 위하여 보충하고 말은 말대로 병거는 병거대로 보충하고 우리가 평지에서 그들과 싸우면 반드시 그들보다 강하리이다. 왕이 그 말을 듣고 그리하니라. 해가 바뀌니 벤하닷이 아람 사람을 소집하고 아벡으로 올라와서 이스라엘과 싸우려 하매 이스라엘 자손도 소집되어 군량을 받고 마주 나가서 그들 앞에 진영을 치니 이스라엘 자손은 두 무리의 적은 염소떼와 같고 아람 사람은 그 땅에 가득하였더라. 아멘. 20장 전체는 좀 긴 장인데 전체가 그 아람 왕이 아람 왕 그 벤하닷이 아합 왕과 전쟁을 하는 그 기사가 적혀 있습니다. 아람 왕이 아주 막강한 군대를 가지고 북이스라엘 아합 왕에게 이제 쳐들어와서 항복을 받아내려는 그런 장면으로부터 이 20장이 시작이 됩니다. 아합 왕은, 북이스라엘 왕 아합 왕은 이제 그때 항복하려고 합니다. 너무나도 막강한 군대가 쳐들어왔기 때문에 두려워했고 항복하려고 하는데 그 항복의 조건을 그 벤하닷이 겁니다. 뭐냐면 그것이 은금 재물만 건 것이 아니라 그들의 아내와 자식들까지도, 자녀들까지도 다 넘기라는 그런 조건을 다니까 이것에 이제 아합 왕이 괴로워합니다. 근데 그때 이제 한 선지자가, 이제 이름이 나오지 않습니다. 한 선지자가 나타나서 하나님의 승리를 이제 약속해 줄 뿐만 아니라 어떻게 싸워야 될 것인지 그 전략까지도 자세하게 이제 아합 왕에게 알려주게 됩니다. 근데 이것을 보면서 참 놀라운 것은 무엇인가? 아합 왕은 선한 왕이 아니지 않습니까? 악한 왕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했던 왕이고 바알신, 이세벨과 더불어서 바알을 숭배했던 그런 왕 아닙니까? 근데 이런 왕에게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지금 베푸시는 거예요. 어떻게 싸워야 될지 그 전략까지도 이렇게 알려주시는 이 장면을 보면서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인가? 그가 구하지 않았던 그런 자세한 그 전쟁의 전략까지도 이렇게 상세하게 한 선지자를 통해서 알려주시는 걸 통해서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하실까? 분명히 이 아합 왕은 이런 그 민족의 위기 앞에, 전쟁의 위기 앞에서 반짝 그가 신앙이 그때 좀 이렇게 나타나는, 발휘되는 것이죠. 근데 이런 상황에 있는 이 아합 왕에게 승리를 약속하셨고 승리를 거두게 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 자세한 자세한 상황까지도 알려주시는 이 은혜는 도대체 무엇 때문인가? 아합 왕 때문인가? 물론 그럴 수도 있죠. 근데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하는 그 7,000명, 그 이스라엘 당신의 백성들을 생각하셨기 때문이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하나님을 믿고 경배하는 하나님의 그 참 백성들이 북이스라엘에 없었다면 아마 그 이 전쟁 가운데 하나님의 심판의 불길이 쏟아졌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비록 악한 왕이 통치하고 있는 나라이지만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그 백성들 때문에, 그리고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그 신실하신 언약 때문에 이 악한 왕에게까지도 은혜가 임하고 있다라는 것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래서 1차 전쟁이 일어났을 때 이스라엘이 대승을 거둡니다. 이깁니다. 그러자 아람 왕 벤하닷은 도대체 우리가 왜 졌는가? 막강한 군사력을 가지고도 왜 우리가 졌는가? 이렇게 서로 분석을 하게 되죠. 그들의 결론은 무엇인가 하면, 아하, 하나님은 산지의 신이기 때문에 우리가 산지에서 전쟁을 해서 우리가 진 것이고, 만약 우리가 평지에서 다시 전쟁을 하게 된다면 우리가 이길 것입니다 라는 그런 결론을 내린 것입니다. 여호와는 산지의 신이기 때문에 그들이 이겼다라는 그 결론을 내린 것이죠. 그리고 이듬해 다시 한번 준비를 해서 그들은 2차 이제 전쟁을 벌입니다. 근데 그 전쟁터에 나온 그 상황을 우리가 읽었지만 상황은 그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27절에 이렇게 되어 있죠. 이스라엘 자손도 소집되어 군량을 받고 마주 나가서 그들 앞에 진영을 치니 이스라엘 자손은 두 무리의 적은 염소떼와 같고, 아주 미미한 것이죠. 아람 사람은 그 땅에 가득하였더라. 아주 압도적인 군사력의 차이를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쩌면 이제 1차 전쟁보다도 더 승리의 가능성이 없는 셈이죠. 근데 이때도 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그리고 아합 왕에게 말씀하시고 또 전쟁에 이기게 하십니다. 저들은 여호와가 산지의 신이고 평지의 신이 아니기 때문에 이전에 이긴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지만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보여주신 것이죠. 내가 이 큰 아람의 군대를 다 네 손에 붙이리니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게 되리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 그대로 이스라엘 백성이 대승을 거두고 벤하닷은 도망가게 됩니다. 하나님은 평지이든 산지이든 역사하시는 만군의 여호와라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온 천하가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알려주셨을 뿐만 아니라 그들을 대적하는 아람왕 벤하닷에게서도 동일하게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불가능한 상황 가운데서 보여준 이 놀라운 승리, 대승을 거둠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시다라는 것을 이 아합 왕에게 하나님은 분명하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의 이름, 여호와라는 이름은 하나님의 그 당신과 당신의 백성과 맺으신 언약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이신 것을 보여주는 이름이기도 합니다. 거룩한 이름이죠. 아합 왕 개인은 하나님께 신실하지 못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하나님은 언약에 신실하신 분이심을 이 두 번의 전쟁을 통해서 분명하게 아합 왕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 언약 백성의 왕, 비록 악한 왕이지만 그에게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두 번 반복해서 놀랍도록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때 아합 왕은 어떻게 하는 것이 맞습니까? 하나님의 놀라우신 능력과 하나님이 참 신이신 것을 그는 분명히 깨달았고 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 그 자리로 돌아와야 되는 것이 아합 왕이 취해야 될 그런 그 결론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합 왕은 하나님에 대해서 진지한 신앙을 갖지를 못합니다. 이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과 은혜를 분명히 체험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지를 못합니다. 그 증거가 무엇인가 하면 이 도망갔던 이 아람왕 벤하닷이 신하를 보내서 항복하겠다는 뜻을 밝힙니다. 그래서 나의 생명을 살려주소서 아합 왕에게 전합니다. 근데 이 소식을 듣고 아합 왕은 뭐라고 얘기하는가? 그가 아직도 살아있느냐? 저는 나의 형제니라. 그에게 인자를 베풉니다. 그리고 벤하닷이 와서 이제 우리가 빼앗았던 성읍들을 당신에게 돌려주겠고 여러 가지 조약의 조건들을 얘기하죠. 항복 의사를 밝힙니다. 그러자 아합 왕은 내가 이 약조를 맺어서 당신을 놓으리라 하고는 벤하닷을 풀어주게 됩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과 맺은 그 언약에 대해서는 관심이 별로 없고 우리 악한 자와 조약을 맺고 언약을 맺게 된 것입니다. 아합의 신앙은 위기를 만났을 때 잠깐 나타나는 그런 반짝 신앙의 모습이죠. 근데 위기가 해결되고 해소되자, 승리를 이루게 되자 그가 가졌던 신앙의 그 모습도 그냥 끝이 나버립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분명하게 깨달을 수 있는 그런 놀라운 기회인데도 불구하고 그는 이 승리에 도취된 것입니다. 근데 이 승리가 도대체 어떤 승리입니까? 여호와 하나님의 승리 아닙니까? 근데 하나님의 승리인데 이 승리가 어떤 승리가 된 것입니까? 지금 자신의 승리가 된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인데 이것이 지금 누구의 영광이 된 것입니까? 자신의 영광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쭐해져서 자신의 승리를 가지고 벤하닷을 풀어주는 것이고, 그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영광을 가지고 아량을 베풀고 벤하닷과 조약을 맺어서 그를 풀어주는 것입니다.
이 모습이 그 적대국인 그 아람 왕 또 벤하닷과 그 신하들에게는 분명히 아합 왕은 대단히 관용을 베푼 왕이고 인자한 왕이고 자비로운 왕으로 비춰졌음에 분명합니다. 그리고 조약을 통해서 그 아람 왕과 맺은 조약을 통해서 잃어버렸던 영토를 성읍을 다시 회복한 것이고 또 국가를 나라를 부강하게 만든 그런 유능한 왕으로 비춰졌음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백성들의 평가일지는 몰라도 하나님의 평가는 전혀 다릅니다. 왜 이러한 일이 일어났는가? 하나님의 주신 승리가 누구의 승리로 됐기 때문입니까? 자신의 승리로 됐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누구의 영광이 된 겁니까? 자기의 영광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은혜 베푸셔서 승리케 하시고 평강케 하시고 놀라운 성취를 이루게 하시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근데 그것이 누구의 힘입니까? 나의 힘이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의 승리인 것이고 하나님의 영광인 것을 잊게 되면 우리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그것이 나의 승리고 나의 영광으로 변질돼 버립니다. 그것이 변질됨으로 말미암아 내가 세상을 향하여서 도량을 베풀고 아량을 베풀고 관용을 베푸는 것처럼 보여지는 이러한 일들. 그래서 하나님의 언약 가운데 주신 그 승리가 오히려 맺지 않아야 될 세상 사람들과의 언약으로 맺고 조약으로 맺어서 관용을 베푸는 것처럼 자신의 영광과 승리를 드러내는 것처럼 보여주는 이러한 일들, 지금 아합 왕에게 일어났던 것이고, 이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분명히 악하다, 세상은 잘했다, 유능하다 평가할지 몰라도 하나님께서는 옳지 않다, 너는 그르다라는 평가를 하나님께서 내리는 것입니다. 그거에 대한 평가가 바로 이 22장 후반부에 나타납니다. 후반부에 되면 이 아합 왕을 규탄하는 한 선지자의 사건이 기록되어 있는데, 한 선지자가 동료에게 얘기합니다. 너는 나를 치라. 나를 치라라고 얘기했는데 그 동료 선지자가 치는 것을 싫어하자 그 선지자가 얘기합니다. 너는 나를 좀 떠나갈 때 사자가 너를 죽이리라. 그리고 동료 선지자가 정말로 그 사자에게 물려 죽는 이 사건이 발생합니다. 좀 정상적이지 않은 그런 사건처럼 보여지죠. 아니 뭐 그렇게까지 꼭 하셔야 됐을까라는 그런 마음이 드는 그런 사건 아닙니까? 근데 이 사건의 핵심은 무엇인가 하면은 여호와의 말씀으로 행했으나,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으나 그것을 듣지 않고 따르지 아니하였다라는 것이 핵심입니다.
여호와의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으나 따르지 않은 것, 그것이 이 사건의 핵심인 것이고 그것은 선지자라도 예외가 아니다라는 것을 보여준 것입니다. 물론 평상시라면 동료를 치라라는 말을 들었을 때 그것을 거절하는 태도가 그것이 더 바른 태도 아니겠습니까? 자기 말을 듣지 않았다고 저주를 퍼붓는 선지자, 그것이 오히려 악한 것이지요. 오히려 그렇게 치지 아니하고 피한 것이 오히려 선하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하나님의 지엄하신 말씀이라면 오히려 친자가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것입니다. 좋고 나쁨의 기준이 무엇입니까? 그리고 옳고 그름의 그 기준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우리의 감정입니까? 우리의 상식입니까? 세상의 어떤 법과 기준입니까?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 좋고 나쁨의 기준과 옳고 그름의 최종적인 판단의 기준은 무엇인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면 우리는 아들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산까지 가야 합니다. 이해할 수 없죠. 왜 아들을 번제로 드려야 합니까? 이것이 옳습니까, 하나님? 옳지 않은 것처럼 당연히 느껴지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맞다면 따르는 것. 그것이 따르기가 너무나도 어렵고 이해할 수도 없고 마음으로 너무나도 때로는 화가 일어나기도 하고 도망가고 싶기도 하고, 그래서 실제로 요나 선지자는 도망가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 상황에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그것이 최종적인 판단의 기준이고 그대로 따를 때 하나님의 역사는 일어납니다. 비록 힘들게 갔던 모리아 산이지만 그 모리아 산에서 하나님과 이삭은 무엇을 경험합니까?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 뿔에 걸린 숫양을 예배해 놓으신 그 하나님을 경험하지 않습니까? 아브라함만 경험한 것이 아닙니다. 제단에 누워서 죽음의 위기 가운데 섰던 이삭에게도 여호와 이레 하나님은 경험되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따를 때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는 누릴 수가 있습니다. 이 선지자가 아합 왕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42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그가 왕께 아뢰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멸하기로 작정한 사람을 네 손으로 놓았은즉 네 목숨은 그의 목숨을 대신하고 네 백성은 그의 백성을 대신하리라 하셨나이다.
바로 아람 왕 벤하닷을 자기 마음대로 풀어준 이 사건을 가지고 여호와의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아합 왕은 변명할 수가 없습니다. 이 아합 왕의 반응이 도대체 무엇인가? 43절에 있습니다. 이스라엘 왕이 근심하고 답답하여 그의 왕궁으로 돌아가려고 사마리아에 이르니라. 아합 왕의 반응이 무엇입니까? 분명히 아합 왕이 잘못했다는 것을, 그릇되게 행했다는 것을 하나님은 선지자를 통해서 지금 알려주시는 것 아닙니까? 분명히 이것을 들었다면 아합 왕은 어떻게 해야 합니까? 돌이키고 회개해야 되죠. 히스기야 왕처럼 벽을 앞에 두고 하나님께 통곡하며 기도했던 히스기야 왕처럼 뭔가 하나님 앞에서 돌이키고 회개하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져야 되는 것이 아닙니까? 근데 아합 왕의 반응은 무엇입니까? 아합 왕의 반응은요, 근심하고 답답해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에게 있어서 이런 일이 일어날 때가 너무나도 많아요. 근심하고 답답해하기는 하는데 히스기야 왕처럼 하나님을 대면하지는 못합니다. 마음에 근심이 가득 찼고 뭔가 일이 틀어졌구나, 잘못됐구나, 안 됐구나, 이제 어떻게 하면 되나, 근심하고 답답한 마음으로 가득한데 왜 하나님을 만나지를 못합니까? 왜 하나님 앞에 대면하지를 못합니까? 아합 왕에게는 이미 두 번씩이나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셨어요. 놀라운 승리를 주셨어요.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불가능한 상황 가운데도 승리를 주시고 약속해 주시고 자세하게 알려주신 그 하나님을 이미 두 번씩이나 그는 경험했습니다. 이게 얼마나 큰 복입니까? 은혜 베풀어 주셨습니다. 근데 은혜 베풀어 주셨는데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을 깨닫고도 하나님의 사람으로 깊어져야 되는데 아합 왕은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가운데서 자신의 승리만 취하고 자신의 영광만 취했던 것이고, 그리고 지금 이렇게 또 선지자를 통해서 아합 왕에게 이렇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이유가 도대체 어디에 있습니까? 저는 이걸 보면서 참 놀라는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은 아합 왕을 참 사랑하시는구나. 이렇게 패역한 왕인데, 이렇게 그릇된 왕인데 하나님께서는 이 아합 왕에게 계속해서 지금 선지자를 보내주신 이유가 도대체 무엇에 있습니까? 여전히 너는 돌아오라. 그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다음 시간에 이제 21장을 또 보게 되는데, 21장을 또 보게 되면서 아합 왕의 악한 모습을 우리는 또 보게 되는데, 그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아합 왕을 생각하시는 그 마음을 우리는 놀랍게 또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에게 선지자를 통해서 주셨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너는 돌이키라. 그 기회를 지금 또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베푸실 때 우리는 깨닫고 돌이킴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우리는 더 깨닫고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믿음이 더 깊어지고 높아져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승리가 나의 승리가 아니라는 것. 하나님께서 왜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더 깊어지고 더 온전해지라는 하나님의 뜻이 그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깨닫고 우리는 더욱 감사하며 더욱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을 수 있는 그 자리까지 우리가 가기를 원합니다. 깨닫고 감사하고 깨닫고 돌이킬 때 아버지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끝까지 끝까지 인도해 가시며 예비해 주시며 공급해 주시는 아버지이자 목자이신 것을 우리에게 신실하게 나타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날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은 은혜로 역사하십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승리가 나의 승리인 것처럼 그렇게 빼앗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승리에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는 더욱 하나님의 아들과 딸로서 더 깊어지고 높아지고 넓어지는 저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베푸실 때가 많고 우리의 죄가 많음에도 우리의 허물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에게 평강 허락하시고 우리에게 푸른 초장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목자가 되어주시는 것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주께 주시는 은혜가 풍성할 때 오히려 우리는 깨닫고 돌이켜야 될 것이며 주께서 주시는 승리와 평강이 있을 때 오히려 우리는 그것이 나의 승리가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승리인 것을 인정하고 아버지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 자리에 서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우리의 삶에 걸어가는 모든 삶의 길에서 늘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저희들 되기를 원합니다. 감사를 통하여 또 다른 감사를 낳는 일들이 우리의 신앙의 모든 길에서 주님 나타나기를 원하고 그렇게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인생이 되기를 또한 원합니다. 주여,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더욱 하나님께 감사하며 깨닫고 돌이키는 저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고 공급해 주실 뿐만 아니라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까지 보내주셔서 우리를 속량해 주시고 건져주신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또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